앞에 보이시는 색은 흰색에 노란색과 파란색이 섞인 색인데요. 지금 연두색처럼 보이시는 것은 파란색이 굉장히 소량 들어갔고요. 그 다음에 이 청색깔에서 좀 연한 청색으로 보이시는 것, 이것은 노란색이 소량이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자, 그것을 먼저 보여드리기 위해서 하얀색에 노란색과 노란 색깔 지금 들어가 있는 양 보이시죠? 파란색을 1:1 비율 정도로 해서 먼저 섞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이시나요? 빨간색과 노란색을 섞으셨을 때는 파란색에 가까운 색이 좀 잘 보이세요? 자, 그렇기 때문에 얘 또한 먼저 지금처럼 파란색을 대신해서 쓸 수 있는 색을 만들어 봤습니다. 이 상태에서 이 색보다 좀 더 파란색에 가까운 색인데 라고 하시면 먼저 큰 종이컵에다가 파란색을 다 넣는 게 아니라 지금처럼 이 상태에서 종이컵에 파란색을 더 넣어주세요. 노란색과 흰색에 파란색을 아주 조금만 넣어도 색이 금방 변하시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항상 파란색을 대신해서 쓸 수 있는 색을 먼저 만들어 주셔야 합니다. 자, 그러면 1차적으로 만든 색을 이용하셔서 앞에 보이시는 두 개의 조색 견본을 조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장 먼저 만드실 색은 이 색인데요. 하얀색에 노란색 넣어주시고, 그다음 파란색을 대신해서 앞에 만들어 놨던 이 색을 살짝만 찍어서 섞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어떤 색이 나왔나요? 여기서 색이 좀 더 밝아 보여요. 그렇기 때문에 흰색을 조금만 더 넣고 섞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상태에서 살짝 갖다 댔더니 노란색이 좀 더 필요한 것 같은데 라는 생각이 드실 거예요. 자, 여기에다가 노란색을 좀 더 넣어서 색을 섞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차라리 지금 앞에 보이시는 연두 색깔 같은 색을 만들 때는 지금 이렇게 노랗게 먼저 하시는 게 더 좋습니다. 자, 그러면 저희가 지금과 같은 색을 만들어 보셨는데요. 먼저 1차로 칠을 하고요. 실제 건조되는 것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저희가 건조를 해봤는데요. 실제 처음에 만들었던 색과 비교를 하면 색이 밝아졌습니다. 건조한 색 위에다가 처음에 만들었던 페인트를 살짝만 묻혀볼게요. 지금 같이 놔두시게 되면 이런 식으로 색의 차이가 보이시죠? 자, 지금 건조된 상태에서 색과 비교를 했을 때 흰색이 더 들어가야 되겠다라고 생각이 드시면 흰색을 여기다 섞어주셔도 되고, 만약에 이 양이 너무 많은데 그럼 흰색을 계속 넣어도 색의 변화가 크게 일어나지 않을 수 있어요. 그럴 때는 차라리 새로운 종이컵에 흰색을 넣어주시고 만드셨던 처음에 색을 넣으시면서 조색 견본과 비슷하게 만들어주시면 됩니다. 저는 지금 여기다가 흰색을 넣고요. 그대로 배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요 가운데 깔 색이 좀 비슷하게 들어가는 색인 것 같아요. 자, 마찬가지로 지금은 이렇게 놔두셨을 때 어떠세요? 색이 좀 다른 색처럼 보이시죠? 지금 건조가 다 끝난 상태에서 보니까 비슷한 색이 나왔지만 실제 견본의 색이 조금 더 밝은 모습을 보실 수가 있으세요. 흰색을 조금만 더 넣고 배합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흰색을 조금 더 넣고 색을 배합을 해봤는데요. 지금은 보니까 색이 살짝 진한 거를 볼 수가 있는데 거의 비슷하게 맞은 것 같아요. 자, 거의 다 건조가 됐습니다. 지금 보시면 조색 견본과 색의 차이가 거의 없는 것을 보실 수가 있으세요. 근데 처음에 저희가 건조가 다 되지 않은 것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항상 여러분들이 조색에서 점수를 잘 못 받으시는 이유가 견본에 살짝 찍어보고 색이 다 맞다라고 생각을 하세요. 건조가 되지 않은 페인트와 건조가 된 페인트의 색이 다르기 때문에 보셨을 때 건조가 돼 있는 것과 되지 않은 것의 색의 차이가 있음이 보여지실 거예요. 자, 지금과 같이 우리가 연한 색이 나왔는데 이게 파란색이 조금 들어갔다. 왜냐면 지금 노란색은요, 실질적으로 섞일 수 있는 색이요, 빨간색과 파란색인데요. 보통 기본적으로 빨간색과 파란색인데 실제 노란색에 빨간색이 들어가면 이 색깔이 전혀 안 나오죠. 그렇기 때문에 파란색이 소량이 들어갔는데 실제 노란색에 파란색을 아주 조금 넣는다고 해서 넣으시면 색이 갑자기 확 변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1차적으로 지금과 같은 색을 저희는 만들었고요. 파란색을 대신해서 이 색을 사용을 했습니다. 자, 이번에는요, 지금 옆에 보이시는 이 색을 가지고 저희가 조색을 할 건데요. 지금 보면 여러분들 어떻게 보이세요? 자, 저는 이 원색에 흰 색깔에 얘만 살짝 타면 이 색이 나올 것 같아요. 과연 그렇게 나오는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흰색에 묻어있는 페인트 묻어있는 이 붓을 그대로 갖고 와서 한번 섞어줄게요. 어떠실까요, 여러분?
색이 좀 비슷하게 나오고 있는 것 같네요. 자, 이것을 먼저 색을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과 같이 색을 한번 확인을 해보시면 이 정도 차이가 납니다. 굉장히 파랗죠? 근데 이 색은요, 지금 봤더니 노란색이 좀 많이 들어가 있는 색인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섞은 색에 노란색을 첨가해서 색이 어떻게 변하는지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노란색을 많이 섞어가지고 지금과 같은 색을 만들었어요. 자, 이 상태에서 파란색이 필요하시면요, 파란색이 아니라 얘를 갖고 와서 쓰시면 됩니다. 노란색을 넣고 한번 확인을 해봤더니 이번엔 너무 노래요. 그러면 말씀드린 대로 파란색이 아니라 앞에 색을 만들어 놨던 거를 가지고 오셔서 종이컵에 있는 색을 갖고 오셔서 사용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실질적으로 여러분들 종이컵에 할 때 위에만 섞어주시면 밑에 가라앉는 페인트들은 섞이지가 않기 때문에 색을 완벽하게 조색을 칠을 하시다 보면 색이 달라지는 걸 볼 수가 있으세요. 그 부분도 생각하셔서 저으실 때 최대한 많이 모든 색이 다 섞일 수 있게끔 해주시면 됩니다. 자, 지금과 같은 색을 만들어 봤는데요. 확인을 했더니 아직까지 잘 모르겠는데 싶으실 거예요. 그쵸? 여기에 이 색에 흰색을 섞어서 작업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새로운 종이컵이라고 생각을 해주세요. 새로운 종이컵에 흰색을 넣고요. 앞에 만드셨던 색을 갖고 와서 그대로 섞겠습니다. 자, 지금 제가 새롭게 흰색을 넣은 거는요, 여러분들도 마찬가지로 이 색깔을 그냥 두시고 종이컵에 흰색을 넣고 넣어서 조절을 해달라는 말이에요. 자, 지금과 같이 밝을 때는 조금만 더 넣어서 색을 섞어주세요. 자, 이 상태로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찬가지로 건조를 해서 확인을 해볼게요. 자, 지금 조색 견본하고 비슷한 색이 나왔는데요. 저희가 처음에 만들었던 색은 사실 이 색입니다. 이 색을 만들고 그 다음에 저희가 또 노란색이랑 파란색을 먼저 섞어서 진하게 만들었어요. 그럼 이게 새로운 종이컵이라고 생각을 해주세요. 처음에 파란색을 대신해서 사용할 색을 배합했고요. 그 다음에 진한 색으로 배합했습니다. 그 다음에 하얀색을 여기다 넣고 두 번째로 배합을 했던 요 색을 넣으시면서 이 색을 맞춰주신 거예요. 자, 지금과 같이 하시면 도료의 손실을 최소화할 수 있고요. 여러분들 간혹 페인트 하얀색을 우선 요만큼 넣으세요. 쭉 짜서 이만큼 넣으시고 거기에 잉크를 넣고 나중엔 종이컵을 넘쳐서 다른 컵에 또 넣으시고 이런 반복을 하실 때가 있으시거든요. 그렇게 하지 마시고 이런 식으로 점차적으로 색을 섞어서 작업하시면 되겠습니다.